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린사장 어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지금 소싱을 해야 하는, 그리고 지금 소싱해서 준비하면 일월부터 삼월까지 바로 팔릴 수밖에 없는 그런, 어, 봄, 여름 대비 시즌성 제품들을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 소싱 추천 영상들이 만 회, 몇만 회 이렇게 조회수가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만큼 어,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 실제로 진입을 했을 때 매출이 바로바로 나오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보시고 뭔가 나와 핏이 맞는 것 같다, 내 쇼핑몰과 핏이 맞는다 싶으면 바로 한번 움직여 보신다면 분명 한 제품만으로도 매출 천만 원, 일억 만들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찾아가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떤 제품을 소싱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키워드 판매가 설정 등에 대해서 전부 알려드릴 거고요. 제 주위의 다른 대표님들, 그리고 수강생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매번 놀라시는 게 제가 추천하는 제품들이 정말 빵빵빵 잘 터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의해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 저는 이제 추천을 드릴 때 정말 잘 팔리는 제품, 내가 지금 들어가고 싶은 제품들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냥 어중이 떠중이 그런 제품들을 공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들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느냐는 여러분들의 판단하에 움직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유료급 정보들을 풀어드릴 거니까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만약 지금 속는 셈 치고 구독을 누르시고 지켜보시다가 내가 필요한 정보가 없다 하면 그때그때 언제든 취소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바로 지금부터 준비해서 업로드해야 될 일월부터 삼월까지 진행해야 될 소싱 제품 추천 리스트를 보여드려 볼게요. 일단은 여기 준비된 피피티 내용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제가 엑셀 시트도 준비해서 같이 어, 무료로 배포할 예정이니까 그 엑셀 시트 보시고 조금 더 자세하게 일육팔팔 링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제품 소싱을 할 때 키워드 추출이라든지 제품을 어디서 발굴을 하냐면요. 제품을 뭔가 하나를 딱 꽂혀서 들어가기보다는 보통은 이제 네이버 데이터랩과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키워드 분석을 통해서 키워드를 보고 그 키워드에서 파생될 만한 제품들이 뭐가 있을지를 좀 봐요. 그래서 그 파생되는 제품들을 내가 입점되어 있는 플랫폼들, 뭐 쿠팡이나 네이버, 뭐 에이블리 이런 데다가 쳐보고 거기에 맞는 이제 세부 키워드들을 분석해가면서 제품을 좀 뽑아내는 편이고요. 그렇게 제가 실제로 소싱할 때 움직이는 그 움직임 그대로 여러분들께 소싱 추천 리스트를 작성해서 보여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이 제품들 보시고 나와 핏이 맞는다 싶으면 바로 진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커뮤니티에 매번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항상 이렇게 패션 잡화, 인테리어 소품, 생활용품, 패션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설문을 올리는데, 이번에는 패션 잡화와 이제 생활용품, 생활 잡화 쪽이 많아서 그쪽 위주로 조금 준비를 했고, 패션도 몇 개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활용품 쪽이랑 패션 잡화가 많을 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 같은 경우는 <laughs> 댓글은 중간중간 읽으면서 갈게요. 물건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평균 가격대보다 높으면 사입을 지양하는 게 좋을까요? 물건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평균 가격대보다 높으면 어, 네. 그 일반적으로 물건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이 고객들이 그 제품을 구매하는데 허용되는 그 가격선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판단했을 때 이 제품의 이 가격 정도는 그래도 비싸더라도 좋다면 서-, 고객들은 충분히 지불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판단이 드시면 가셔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지양하시는 게 좋기는 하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스카프예요. 아무래도 쿠팡 같은 경우 정책이 바뀌다 보니까 가격이 가격 대비해서 이제 사이즈라든지 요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그리고 패션 잡화 중에서도 반품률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런 스카프 쪽은 생각보다 물론 반품률이 있긴 하겠지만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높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스카프 쪽 조금 추천을 드리고, 부피도 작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무조건, 무조건보다는 생활 잡화, 패션 잡화 쪽 하시는 분들이 이 스카프 키워드를 눈여겨보셨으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스카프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추천드린 그 안경 해만치 정말 큰 마진율을 가져갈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업로드 하느냐, 어떤 제품을 소싱을 해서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매출이라든지 순이익 부분에서 좀 쏠쏠한 재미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제품이 스카프. 그래서 스카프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어, 세부 키워드로 여성 스카프, 뿌띠 스카프, 실크 스카프, 머플러 이런 키워드들을 가지고 제품명을 구성해서 또는 제품 검색을 해서 소싱을 찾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판매가 같은 경우는 일, 이만 원대 판매가 되고 있어요. 주로 내가 제대로 조금 고급화 해가지고 상세 페이지를 좀 퀄리티를 높여서 고급화해서 팔 수 있다고 한다면 이만 원대까지도 충분히 팔아볼 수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한 일만 원 초에서 끝내시는 게 가장 좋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육팔팔에서 찾아왔을 때 어떤 제품들이 나오느냐, 이제 평균 오 위안에서 십 위안 정도. 가격대 정말 싸죠. 심지어 부피도 너무너무 작아요. 너무너무 작기 때문에 웬만해선 포장도 폴리 포장으로 거의 다 잘 돼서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국에서 한국으로 들여올 때도 이런 가격 부담이라든지 배송비, 물류비 가격 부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적을 거라서 정말 초보자분들께도 좀 추천을 드리고, 내가 어느 정도 여성 머플러 중에서 센스 있게 제품을 고를 수 있다 싶으시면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평균 상품 원가는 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그래서 내가 천 원, 천오백 원의 제품을 갖고 와서 못해도 만 이천구백 원, 만 오천구백 원 이렇게만 팔 수가 있다면 충분히 마진율이라든지 내가 광고비를 좀 녹이더라도 충분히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 그리고 봄, 여름, 여름까지는 안 가고 한 이월부터 사월까지 피크로 보시고 굉장히 판매량이 올라가는 시즌이 이월부터 사월. 그때 조금 큰 매출을 가져갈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이런 사진 안에 있는 제품들 말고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좀 다양한 제품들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이런 패션 잡화 같은 경우는 어떤 제품 하나가 무조건적으로 잘 나간다 이것보다는 조금 다양한 디자인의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잘 나간다라고 봐주시는 게 가장 옳은 방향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차렵 이불이에요. 차렵 이불. 그래서 키워드로는 사계절 이불, 극세사 이불, 차렵 이불 싱글, 차렵 이불 퀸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될 게 차렵 이불 싱글, 차렵 이불 퀸으로 나눠져 있는 세부 키워드들을 보셔야 되는데, 이 키워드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싱글 사이즈, 퀸 사이즈가 주로 많이 판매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쿠팡 상위권에는 싱글로만 다 도배가 되어 있어. 그러면 나는 이제 퀸 사이즈의 제품들을 가져가지고 이런 틈새 공략을 해볼게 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오히려 그게 아니라 나는 싱글 사이즈로 들어갈 거야. 왜냐면 퀸 사이즈는 부피도 크니까 그냥 싱글 사이즈로 가서 조금 부피도 적고 그냥 큰 트래픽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들어가 볼래 라는 식으로 전략을 좀 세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차렵 이불 같은 경우는 만 원에서 이만 원대예요. 보통 이런, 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불 같은 경우는 사실 내가 조금 그래도 중국 사, 소싱을 해서 판매를 해봤고 또는 쿠팡 판매를 해보신 분들께 좀 추천을 드려요. 대신 앞전에 스카프보다는 터진다면 훨씬 더 큰 매출을 가져갈 수 있는 제품이 이 차렵 이불인데, 이게 하나의 문제점이 뭐냐면 대량 사입을 했을 때, 중국에서 대량 사입을 했을 때 가격이 많이 낮춰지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쿠팡 같은 경우도 보시면 차렵 이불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트래픽이 엄청 크다 보니까 쿠팡 피비 코멧이 일 위, 이 위를 잡고 있어요. 저는 근데 오히려 이런 레드오션 키워드들을 봤을 때 웬만해서는 저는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히려 초보자분들은 이런 키워드들을 오히려 기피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한 제품으로 큰 매출, 그리고 매출을 견인할 수 있는 제품을 만나시려면 이런 레드오션 키워드들은 무조건 끼고 가시는 게 맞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이런 적은 인구 속에서는 어차피 큰 매출 내려면 이런 레드오션 안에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차렵 이불 같은 키워드 어, 정말 좋아 보이고, 여러분들이 뭐 홈인테리어라든지 이런 생활잡화 쪽을 다루고 계신다면, 또는 이불 카테고리 내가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고 계셨다면 이런 차렵 이불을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일월 말, 이월 초까지는 boosting해서 삼월, 사월에 터트리겠다 이런 생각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만 원, 이만 원대인데 중국에서 만 원, 이만 원대 맞추려면 어, 원가가 낮은 거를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근데 생각보다 중국에 그 정도의 원가를 가진 제품 리스, 제품들이 별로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지금 가격대에 들어가지만 천 개, 이천 개, 만 개 팔았을 때 가격이 어느 정도 낮춰지는지를 좀 체크하신 다음에 움직이셔야지 이 마진율에 맞는, 그리고 쿠팡이라든지 다른 네이버라든지 이런 플랫폼에서 잘 팔리는 셀러들과 평균가를 맞출 수 있는 원가를 세팅해서 가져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차렵 이불 같은 경우는 이제 깔끔한 무지 디자인 또는 체크 무늬 디자인 위주로 좀 판매가 되는 것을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괜히 남들과 다른 디자인을 해보겠다고 뭐 캐릭터가 들어간다거나 플라워 이런 것들 절대 절대 하지 마세요. 괜히 틈새 시장 노린다고 이런 패턴으로 틈새를 노려버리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패턴 있는 디자인들을 생각보다 잘 소비를 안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못 소싱을 하시면 다 악성재고로 남아버리니까 그런 포인트들을 좀 아셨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 차렵 이불을 일육팔팔에서 사진 검색으로 보거나 이제 키워드 검색했을 때 이거 평균 사십오 위안에서 백 위안, 그래서 삼십 위안짜리도 보긴 했는데 좀 이따가 끝나고 일육팔팔 링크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평균 상품 원가가 만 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인데 지금 한 열 개, 다섯 개, 열 개 샀을 때 가격이 만 천 원, 이만 오천 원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 더 가격을 낮추고 싶다 하시면 여기서 더 많은 수량을 구매하시기 시작하시면 여기서 가격이 팍 떨어지는 카테고리 중 하나가 이런 제품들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는 백팩. 이 백팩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월, 사월 이때 새학기 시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팩의 소비가 많아지는데, 원래 학생들이 쓰는 백팩이라든지 뭐 대학생들이 쓰는 백팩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는 다 브랜드를 쓰긴 하지만 요거는 틈새 아닌 틈새를 노리겠다는 생각으로 가시는 게 맞아요. 왜냐면 백팩 같은 경우도 브랜드 제품들은 가격이 좀 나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중삼, 고삼 애매한 시즌에 백팩을 바꿔야 되는 시즌이 있어요. 그럴 때는 오히려 이런 쿠팡에서 조금 괜찮지만 좀 저렴한 것들 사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봐주시면 되고, 가격은 너무 싼 마이 뭐 일, 이만 원대 이런 거 패션 잡화 느낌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 학생 타겟으로 좀 보시는 게 맞는 방향이다라고 저는 잡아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삼만 원에서 오만 원대 요 사이로 판매하실 수 있는 제품을 찾는 게 가장 맞고요. 키워드 같은 경우는 남자 백팩, 여자 백팩, 학생 백팩 책가방 이런 식으로 잡고 가시면 됩니다. 일육팔팔에서 검색을 했을 때 평균 삼십구 위안에서 팔십 위안 정도 돼요. 근데 오히려 중학생, 고등학생 그리고 뭐 이십 대 여자 타겟의 백팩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조금 싼데 이런 우측에 보이는 이런 백팩들은 뭘 어떻게 보면 직장인 백팩 같은 이런 백팩들은 오히려 가격대가 좀 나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백팩보다는 이런 캐주얼한 느낌의 백팩들 위주로 좀 세팅을 하고 가시는 게 훨씬 더 맞는 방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다이어리예요. 다이어리. 다이어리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이월까지 정말 폭발적으로 판매되기 시작합니다. 사실 십이월, 지금 이번 달부터 많이 판매되기 시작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일육팔팔에서 소싱을, 어, 하기에는 살짝 늦었을 수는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위탁을 뭔가 좋은 방법으로 좋은 가격에 이런 다이어리 제품을 위탁으로 갖고 올 수 있다거나 아니면 국내에서 이런 다이어리 제품을 좀 수급을 해서 진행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충분히 괜찮은 카테고리 중 하나가 요 다이어리. 그리고 다이어리 같은 경우는 보통 대규모 대량 발주, 대량 구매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마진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충분히 내가 뽑아낼 수 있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한 개 세트 구성 말고 여러 개 세트 구성으로 해도 좋을 것 같고, 또는 남들과는 다른 컨셉의 다이어리여도 돼요. 그냥 일반 신년 다이어리 말고 뭔가 일 년 다이어트 다이어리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컨셉이 잡혀져 있는 다이어리를 내가 갖고 올 수 있다 하면 그쪽으로 가셔도 충분히 이런 엄청나게 큰 레드오션 키워드, 레드 트래픽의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낙수 효과를 좀 누릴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다이어리 같은 경우 내년에 만약에 내가 중국에서 가져온다 하시면 미리 한 구월부터 준비를 해서 가져가시는 게 맞고, 지금 가져가신다고 하신다면 이제 국내 위탁이라든지 국내 공장 또는 뭔가 갖고 올 수 있는 풀이 있다면 이 다이어리 키워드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일육팔팔에서 갖고 온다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안에 속지가 웬만해서는 거의 다 중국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영어로 되어 있는 속지를 좀 찾으셔야 되는데 그것까지 찾는 데까지도 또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테스트를 해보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다이어리 같은 경우는 언젠가 저도 해봐야지 해봐야지 하다가 항상 놓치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정말 어, 마진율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딱 보이니까 여러분들께 만약에 하실 수 있다면 이런 것들 해보시는 게 좋을 거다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트롤리예요. 트롤리. 또 트롤리입니다. 또. <laughs> 트롤리는 항상 잘 팔려요. 근데 그 잘 팔리는 시즌 중에 하나가 보통 이런 시즌이 바뀔 때 특히 더 잘 팔리더라고요. 봄, 겨울에서 봄이 될 때, 그리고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 뭐 이런 시즌 때 오히려 이런 키워드들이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이런 이사라든지 또는 뭐 사무실 이사라든지 집 이사라든지 이런 것들과 뭔가 겹쳐가지고 이런 키워드들이 올라가는 게 아닐까, 또는 이런 신년 바뀔 때 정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사람들이 조금 더 정리를 해야지라는 생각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닐까 추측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런 트롤리 같은 경우는 사실 사계절 제품이기는 해요. 사계절 제품.
그래서 여러분들이 트롤리 중에서도 어 좀 괜찮은 제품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트롤리 같은 경우는 가격이 조금 무너진 편이긴 해요. 가격이 무너졌고 그렇기 때문에 부피는 큰데 가격이 좀 어, 마진율을 크게 가져갈 수 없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트롤리를 할 때 그냥 일반 쿠팡에서 일 위, 이 위, 삼 위 이 안에 있는 트롤리 말고 조금 다른 느낌의 트롤리, 아예 디자인적으로 홈 인테리어적으로 뭔가 감각적으로 만들어진 트롤리이던가 또는 아예 틈새 트롤리라고 해서 침대 사이 틈새라든지 뭐 가구와 가구 사이 틈새가 있는 그 공간에다 껴넣는 트롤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세부 틈새 시장을 <laughs> 노려가지고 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틈새 트롤리라든지 틈새 시장을 공략한 트롤리 제품으로 가시는 게 좋은데, 트롤리가 진짜 키워드가 어마무시하고 여러분들이 트롤리 괜찮게 쌓아가지고 터트리면 지금 당장 터트리지 않더라도 한 육 개월간 쌓아가면서 육 개월 뒤에 터트린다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이어만 가더라도 이 제품 한번 판매되기 시작하면 지금 몇 년 동안 지금 이 제품으로 <laughs> 먹고 살 수 있는지 아세요? 진짜로? 이런 레드오션 키워드 어 이미 잘 팔고 있는데 내가 들어갈 수 있을까 싶을 수 있겠지만 여기 일 위, 이 위, 삼 위 셀러들도 그때 이분들이 들어갈 때도 이미 자리 잡은 셀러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엄청나게 큰 키워드들은 이, 삼 년 동안 끌고 간다 생각하시고 가시는 것도 맞는 어, 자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기내용 캐리어. 기내용 캐리어 같은 경우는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일월부터 이월 달에 겨울방학도 있고 그리고 뭐 연초고 하다 보니까 이제 해외여행도 많아요. 설날도 있고 해서 이런 해외여행을 갈 때 기내용 캐리어를 조금 급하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면 큰 캐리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브랜드 제품이라든지 좋은 제품으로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이런 기내용 캐리어 같은 경우는 급하게 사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왜냐면 일반 큰 캐리어에 못 들어가는 제품들을 기내용으로 좀 추가를 하거나 또는 출장을 가거나 할 때 기내용 캐리어를 좀 가볍게 들 거를 좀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기내용 캐리어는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조금 내가 봤을 때 괜찮게 생기고 가격대가 괜찮다고 하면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런 기내용 캐리어도 추천을 드리는데, 요번에 쿠팡에서 정책이 바뀌었죠. 정책이 바뀌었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이 기내용 캐리어 진입하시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내가 조금 어느 정도 규모가 좀 되고 내가 한번 이미 자리 잡은 회사를 <laughs> 가지고 계신다 하시면 이런 제품들 들어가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 이런 소싱 추천 같은 경우를 어 일반 초보자분들만 들으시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한 오십억, 백억 규모의 이런 쇼핑몰을 이미 운영을 하시고 계신 분들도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직원들한테 이 영상 보여주면서 이 영상에서 추천한 것 중에서 쇼핑 우리 거에 맞는 것들 좀 가져가서 팔아봐라 라고 하시는 분들을 제가 몇 분 봤습니다. 진짜로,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내가 어느 정도 회사 규모가 잘 만들어졌다 하시면 이런 기내용 캐리어 한번 해보시는 거 저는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제가 기내용 캐리어 사실 깔짝 해봤거든요. 깔짝 해봤는데 제가 서울에 사무실에 있다 보니까 이런 캐리어를 둘 창고 공간이라든지 이런 게 되지 않아서 중간에 그냥 포기를 했었던 적이 있는데, 제가 깔짝하고 그냥 깔짝 올렸는데도 정말 잘 팔렸습니다. 거의. 그리고 반품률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생각보다 여러분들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 기내용 캐리어도 추천드리는 키워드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람막이 키워드예요. 바람막이. 일월, 이월에는 바람막이 제품들이 거의 안 나갈 거예요. 그래서 삼월, 사월 달에 터트릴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로 봐주시면 되고, 지금부터 소싱해서 일월, 이월에는 업로드해서 좀 제품 쌓아나가면서 삼월, 사월에 터트리는 그림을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바람막이 같은 경우는 삼, 사월에 많이 팔리지만 여러분들이 봐주셔야 될 게 여름이랑 가을까지도 쭉 나갈 수 있는 제품이다 생각을 하시고 가시면 조금 더 안정적인 매출을 가져갈 수 있는 키워드 중 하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 번 같은 경우는 후드집업. 후드집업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싸게 좋은 제품 가져오실 수 있다면 가져오셔도 되고, 또는 내가 국내에 루트 괜찮은 곳을 안다 하시면 국내에서 하셔도 돼요. 왜냐면 이런 다이마루 같은 코튼 소재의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 국내에서 조금 생산을 해도 좋은 가격으로 갖고 올 수 있는 루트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봐주시면 되고, 후드집업 같은 경우도 이만 원대 후반 이렇게 판매를 해도 잘 팔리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후드집업 카테고리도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후드집업도 똑같습니다. 앞에 있는 바람막이랑 삼월, 사월에 피크로 엄청나게 많이 나가겠지만 이 제품은 오월, 유월, 칠월 이렇게 가을까지도 쭉 많이 나갈 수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구 번 같은 경우는 식탁 매트예요. 식탁 매트. 식탁 매트 같은 경우는 요거는 아까 전에 맨, 맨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스카프랑 똑같은 성격인데요. 부피가 작고 마진율을 좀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는 제품. 대신 이런 식탁 매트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는 세트 구성을 하시는 게 좋아요. 세트 구성을 하셔가지고 가격을 좀 녹이시는 게 좋고, 이런 식탁 매트 같은 경우는 식탁 매트 실리콘, 테이블 매트, 방수 식탁 매트 등으로 키워드를 잡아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식탁 매트도 정말 다양한 종류가 다 잘 나가는 키워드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내 취향에 맞는 제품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보너스 느낌인데, 저 작년에도 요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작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신년이잖아요. 이럴 때는 해바라기 액자가 진짜 잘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해바라기, 해바라기 관련해서 좀 준비를 해서 하시면 생각보다 쿠팡 같은 경우는 사십, 오십 대 분이 많이 이용을 하시다 보니까 이런 해바라기 액자가 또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laughs> 이런 해바라기라는 키워드가 또 일월에 올라가는 추세를 보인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래서 오히려 이런 해바라기 액자는 아무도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괜찮은 해바라기 찾아서 하신다면 생각보다 괜찮은 판매를 가져가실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준비한 소싱 추천 리스트는 여기서 끝이고요. 아무래도 겨울이랑 여름처럼 극시즌성을 띠는 제품들이 없다 보니까 조금 소싱 추천 리스트를 짤 때 아, 어렵기는 했어요. 어렵기는 했는데 그래도 찾다 보니까 조금 괜찮은, 제가 봐도 이런 차렵 이불이라든지 스카프 같은 경우 진짜 괜찮아 보인다라고 생각한 키워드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들어가셔가지고 준비해서 일월, 삼월까지 좋은 매출 가져가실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끝나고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일육팔팔 링크를 담은 엑셀 파일까지 같이 드릴 거니까 그때 다운로드 받으셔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안녕.